하시죠, 맨날.
예, 조혜령 교수님 모셨습니다. 오늘 역할 많이 하시고 하셨는데 어떻게 연습은 얼마나 하셨어요?
안녕하세요. 네. 저희 연습을 물론 한 달에 2번 정도 했는데 벌써 4개월 됐어요.
네. 네.
4개월 하고 막판에는 조금 더 많이 하고 마지막에는 조금 더.
네, 그 오래간만에 그 아리아 이렇게 하셨는데 어떠세요?
네네네.
네.
네, 아리아가 조금 어려운 곡이긴 한데 그래도 항상 새로운 거 보여드리고 싶어서 네, 준비해서 했습니다.
네. 네, 그래요. 그리고 그 마지막 합창이 상당히 그 인상적이었는데요.
네네. 그래요? 아, 좋으셨다니 감사합니다. 네.
그리고 그 사위중창단도 그 노래를 아주 좋은 걸 하셨는데요.
네.
네.
사위중창단은 홍현정 선배님께서 선곡부터 지도까지 다 해주셨고, 네, 저는 동문합창단.
네.
네.
제가 볼 때는 오늘 지금 반응이 굉장히 좋고 많은 분들이 와서 즐기셨는데 어떻게 다음 해나 그 다음 해나 좀 이런 계획이 있으신지 모르겠네요.
감사합니다. 네, 저희 이화여대 동문 선배님들께서 선배님 후배님들께서 여기 한인 사회뿐만 아니라 캐나다 지역 사회 곳곳에서 봉사를 하고 계세요. 그래서 또 많은 기회가 된다면 더 자주 이런 모임을 해가지고 찾아가고 싶고 또 다른 한국 지역 사회에서도 또 이런 좀 선구적인 그런 역할을 좀 하고 싶습니다.
네, 그래 오늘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어요.
네.